다시 몸이 숨을 쉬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말하는 거 하나라도 안 지킬 생각이면은 그냥 영상을 끄세요. 제발. 할 거면 진짜로 살 빠지는 건 정말 보장. 그 외에 뭔가 하나씩 추가해가지고 살찔 거면은 아예 그냥 시작을 말아라. 이 주 동안 칠 킬로그램 감량 쌉 가능. 결국에는 병원에 가서 검사를 맡았죠. 다시 와서 <laughs> 제가 단식 끝나고 나서 이제 보식 기간이 되는데, 저는 보통 보식을 단식 기간에 이, 삼 배수 한다고 하잖아요. 물론 일 배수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, 저는 이번에는 일 점 오 배수 하려고 합니다. 제 마음대로 정했어요. 하여튼 오 일간만 제가 보식 기간을 갖도록 할게요. 야채탕은 지금 완전 끓이고 있어요. 장 봐가지고 와가지고 집에 갑니다. 꽤나 오래 끓여야 돼요. 이게 양이 많아가지고 약불에다가 되게 오래 끓이거든요. 단식을 진행 후에 보식 기간이 딱 됐을 때 아무거나 먹으면은 몸에 안 좋다. 왜냐면은 단식 기간 중에 이제 몸의 흡수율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져 있는 상태인데 다시 탄수화물이나 당을 먹게 되면은 다시 이게 인슐린 때문에 지방이 된다. 그럴 바에는 단백질이나 약간 다른 지방이나 이런 걸 해서 몸이 살짝 탄수화물 대사 하다가 이제 탄수화물이 안 들어오니까 이제 지금 지방 대사로 조금 바뀌고 있는 과정이란 말이에요. 그런 상태에서 조금 좋은 지방과 풍부한 야채를 넣어주면은 영양분도 넣어주고 야채를 넣어주자, 이런 취지에서 야채탕을 먹는 거고요. 그래서 첫 단식을 깨는 거는 견과류로 하겠습니다. 다른 단식 영상 보면 엠씨티 오일로 깼었는데 저는 견과류로 시작할게요. 음, 아몬드랑 호두로 하겠습니다. 평소에는 거들떠도 안 보는 이 아몬드. 음. 단기 단식 버전 보식 깨는 겁니다. 이번에는 야채를 되게 은근슬쩍 조금 다르게 넣었어요. <laughs> 먹기 싫었던 당근 이런 거는 조금 잘게 썰고, 그러면은 야채탕을 한번 가져와 볼까요? 뭔가 토마토를 안 넣었더니 비주얼은 그냥 그런데, 뭔가 참치를 넣어서 그런가 훨씬 맛있는데? 아, 엄청 얼큰해. 아, 진짜 엄청 얼큰합니다. 음, 음, 야채가 이런 맛이었지. 아, 그거 야채탕 딱 먹으면 온몸에 막 피가 도는 느낌이 들어 막. 끄거 끄거. 하여튼 야채탕 먹어야 된다.
다 식혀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며칠 먹을 거예요.
어, 어. 하여튼, 하여튼 저는 오 일 뒤에 결과를 또 지켜보겠습니다. 아, 힘들다.
오늘 십오 일 만에 인바디를 재러 나왔는데 벌써 푸릇푸릇하네. 날 좋은 날이라 운동하고 식단하고, 근데 바람은 안 좋다. 오, 하여튼 기대가 됩니다. 곧 망했다. 망했습니다. 한 달은 채우고 와야 된다네. 진짜 어떡, 아 진짜 어떡하지? 군산시 보건소는 당일에는 오늘은 안 해준다고 하네요. 아, 군산 진짜. 길고 길었던 보식 오 일 기간이 끝이 나고 오늘은 이제 오월 육일 물단식 삼 일 하고 보식 오 일 하고 나서 저의 몸무게는 이렇게 됐습니다. 나쁘지 않죠? 유지도 했고 성공도 했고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번 다이어트는 조금 길고 힘들었어요. 이게 물단식 삼 일 하기 전에 루틴이 일주일 동안 에이피 다이어트 하고 바로 삼 일 물단식 한 다음에 보식 오 일 하면서 운동하는 이런 꽤나 긴 십오 일짜리 루틴이었잖아요. 생각보다 엄청 중간에 살짝 지쳤어요. 심지어 중간에 물단식이 이제 삼 일밖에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꿋꿋하게 버텼습니다. 일단은 이번에는 인바디 검사를 제가 십오 일 전하고 오늘 측정을 해서 비교를 한번 해봤어요. 좀 더 정확하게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십오 일 전에 찍었던 거고 이게 오늘 찍은 인바디 검사지인데 하나는 군산대 보건소에서 쟀고 하나는 병원 가서 쟀습니다. 결국에는 병원에 가서 물론 진료를 보고요. 검사 받고 의사 선생님한테 조금 이제 상담을 좀 했어요. 뭐 나쁘지 않다, 뭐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저보고 <laughs> 옛날에 백 킬로그램를 한번 찍고 왔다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거의 삼십 킬로그램 감량을 한 거니까 이거를 적어도 이, 삼 년은 유지를 해야 제대로 정착이 된다 이래가지고 제가 이제 거의 이 년 차거든요. 아, 앞으로 일 년 동안 더 열심히 하라는 얘기만 더 듣고 <laughs> 나왔습니다. 이제부터 인바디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, 이 주 전 같은 경우는 제가 인바디 검사로만 따지면은 몸무게가 칠 점 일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한 거고요. 이거 조금 마음 아파. 골격근량이 삼십이 점 구에서 삼십 점 이, 그러니까 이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체지방량 같은 경우는 이십이 점 이 킬로그램에서 십구 점 팔 킬로그램으로 떨어졌으니까 약 이 점 사 킬로그램 정도 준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 이번에 근육량이 좀 빠진 거에 대해서는 되게 조금 조금 아쉬운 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지방량도 똑같은 거의 비슷한 양으로 빠졌으니까 조금 위로가 돼요. 사실 위로가 되진 않았는데 그나마 내가 보식 기간하고 그 전주에 운동을 했기 때문에 이 근력이 살짝은 유지가 되지 않았을까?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그거 알죠 다들. 일단은 근육이 생기려면은 영양분이 충분해야 됩니다. 영양분이 충분해야 되고 단백질도 많이 먹어줘야 되고 탄수화물도 어느 정도 들어가줘야 되고 다 알아요. 안다. 앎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살을 빼고 싶기 때문이었죠. 하여튼 제 몸에 맞는 걸 찾도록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요. 또 근력 운동 열심히 하면 되죠. 그래요. <laughs> 뭐 단식 같은 거를 하면은 근육만 다 빠진다, 이 말은 틀렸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. 일단 몸무게가 칠 킬로그램가량 빠지는데 당연히 근육도 빠지고 지방도 빠지고 뭐든 다 빠지는 거라, 수분도 빠지고 다 빠지는 거란 말이죠. 근데 그 비율이 과연 얼마나 될 것인가, 그냥 그게 저는 궁금했던 거죠. 이번 삼 일 단식 같은 경우는 거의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빠졌다. 단식 기간 삼 일에 보식 오 일에 전에 했던 일주일 공복 유산소 운동 포함해서 전체 해서 칠 킬로그램 빠졌다, 이 소리니까 오해 말아주세요. 물단식만 그럼 보고 하자면은 거의 오 킬로그램, 육 킬로그램가량 빠진 건데 어찌됐든 살이 빠지니까 좋긴 좋더라고. 다시 몸이 숨을 쉬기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앞으로도 쭉 운동할 예정이고요. 와, 근데 이 몸무게 칠십사 킬로그램라는 몸무게가 사실 일 년 전 몸무게랑 똑같죠. 제가 최저 찍었을 때가 칠십사였는데 정말 숨가쁘게 일 년을 유지했네요. 운동 같은 경우는 진짜 에이핏, 에이핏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 오백 랩스랑 코리아 타바타 이거를 무조건 처음 하고 두 번째 한 다음에 세 번째는 계속 유산소 관련된 걸로 바꿨어요. 이십 분씩 추가해서 한 시간 딱 채워서 오 일 운동을 했습니다. 단기간에 땀 쫙 빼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완전 추천. 보식 기간에도 추천. 보식을 하는데 야채탕을 그 이, 이따만한 걸 끓여가지고 야채탕을 이제 끓이긴 했는데 그 한 그릇만큼만 퍼서 그거를 하루에 한 끼를 먹는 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일 일 일식을 보식 기간에 해버린 거예요. 이 주 동안 칠 킬로그램 감량 쌉 가능. 진짜. 첫날은 진짜 야채탕 끓인 대로 야채탕 한 그릇 순수하게 먹고, 다음날도 순수하게 먹고, 이 삼 일차는 어차피 한 끼니까 야채탕에다가 한 끼, 한 그릇 퍼가지고 거기다 이제 카레를 <laughs> 넣었어.
고형 카레 조금 넣어가지고 좀 카레 카레하게 만들어서 먹고, 넷째 날은 그 카레를 했는데 카레 남은 거에다가 조금 물 더 넣고 야채탕 좀 더 추가한 다음에 계란 좀 넣어가지고 이번에는 김치를 좀 넣었습니다. 그거 한 그릇만 먹고, 보식 다섯째 날은 아 갑자기 가족 모임을 한대. 그래가지고 <laughs> 친척들 다 오고 같이 놀자 이렇게 해서, 제가 다이어트 하는 거를 저희 부모님이 아시기 때문에 저보고 이제 너, 너 보식이잖아, 야채탕 싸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사 일차에 끓였던 게 좀 많아가지고 통에다가 담아놓은 거 있었는데 이거 그냥 들고 그 피크닉 자리에 갔습니다. 매일매일 물은 일에서 이 리터 정도 마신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물단식 전에 했던 그 공복 운동 있죠? 보식 기간 첫날부터 다섯째 날까지 했습니다. 첫날이 제일 힘들었어. 왜냐면은 물단식 끝나고 배에 아무것도 없는데 공복 유산소를 하려고 하니까 막 숨이 차고 막 얼굴에 열 오르고 막 그러는데 꾹 참고 했어요. 그냥 하고 먹었으니까 야채탕 더 맛있더라고. 오 일 동안 또 한 시간 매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시간씩 운동을 했더니 첫날부터 단식 삼 일 끝나고 나서 몸무게 빠진 것보다 보식 기간 동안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더 빠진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쭉 유지가 되더라고. 운동이 최고. 단식으로 뺀 살은 어떻게 유지해야 된다? 보식 기간 동안 야채탕이나 이런 건강한 거 소식하면서 운동을 해라. 운동을 했더니 이번 삼 일 물단식 같은 경우는 제가 살이 이렇게 쭉 빠져서 결국에는 인바디를 쟀더니 유지가 잘 됐었습니다. 물단식 동안 하면서 위기들은 좀 많이 있었죠. 또 사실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하는 게 제일 힘들긴 했어. 그렇게 해도 끝나면 또 기분이 좋잖아요. 확실히 소식하면 정말로 배변 활동은 힘든 것 같아요. 보식 기간 오 일 동안 두 번 변을 봤습니다. 첫날 변을 보고 오 일째 날 보고 뭔가 되게 잘 안 나오더라고. 아, 그리고 또 하나, 이건 저도 해결이 잘 안 되는 건데 불면증이 살짝 있습니다. 잠이 잘 안 오는 게 있어가지고 한 오 일 중에 한 삼 일 정도는 밤을 좀 설쳤다. 뭐 심하면 막 새벽 여섯 시까지 안 잔 적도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항상 또 당부 드리고 싶은 게 단식 삼 일, 꼴랑 삼 일, 굶기, 물만 먹기 이것만 하면 진짜 안 됩니다. 진짜 안 되고, 이거 끝나고 보식 기간 동안 이 짧은 기간 동안 빠진 거를 유지하도록 진짜 피나는 노력을 해야 돼요. 이거 안 하고 물만 먹고 다이어트 한다 뭐 이런 소리 제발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진짜 물만 먹고 다이어트 하는 거 어떻게 하냐? 하, 난 이런 질문 진짜 안 했으면 좋겠어. 거기엔 의도가 너무 하...
저는 그리고 항상 운동하라고 했잖아요. 제발 운동하세요. 그리고 운동은 필수. 홈트라도 해야 된다. 홈트라도. 밖에 못 나가면은 집에서라도 하라고요. 그렇게 집에서라도 해야 된다. 그렇게 해야 유지가 된다. 저 봐봐요. 유지하려고 진짜 매주 하잖아요. 매주. 그래서 이번 물단식에서 느낀 거는 유지 가능하고요. 쉽고 단기간만 고통스러운 다이어트였다. 칠 일 단식 할 바에 단식하고 오 일 공복 유산소 운동하면서 그냥 일 일 일식 하면서 야채탕을 먹어보는 이런 루틴도 나쁘지는 않지 않을까? 잘 빠져. 잘 빠지고 유지도 잘 됩니다. 그리고 안 먹는 것보다 덜 고통스럽고 이 정도면은 만족스럽다. 이 정도면은 뭐 선방했다. 다음에는 제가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다음에는 또 좀 더 색다른 걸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또 다음 다이어트로 제가 뵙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번에도 고생 많이 했어요. 정말로. 사실은 이번 루틴은 십오 일짜리 루틴이었죠. 십오 일.